내 여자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이쁘죠? 내 여자친구 뚜미니.
재원이.
사랑스럽다라고 하면 욕먹을까? 그 순간만큼은 되게 이뻐 보였습니다. 널 좋아해.
아, 맞아, 맞아, 맞아. 아니, 갑자기 좋아한다고 하니까 뭔가 기분이 이상했어요. 몽글몽글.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수민입니다.
선생님, 저희 오늘 설정값 이상형 첫 촬영인데 저희 프로그램에 대해서 간단하게 요약 가능하실까요?
네. 네. 아, 저희 프로그램은요, 그 게스트분들의 설정값 이상형을 받아서 어, 어떤 분이 이상형인지 이렇게 안 다음에 제가 설정을 뜨드드득 하고 나와가지고 <laughs> 이제 그 설정값대로 제가 행동하고 일일 여자친구가 되어드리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어떤 컨셉이세요?
오늘은 일단 이렇게 보시다시피 청순하고 러블리한 이렇게 무드로 왔는데요. 오늘 뵙는 분이 머리가 작고 이 체구가 작은 분을 좋아하신다고 딱 좋은데요? <laughs> 그러면 오늘의 게스트 만나러 가보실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염병천병할 놈으로 이제 활동하고 있고 홍대에서 가게 포차도 하는 사업가인 척하는 유튜버 조재원입니다.
그럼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 좀 약간 딥할 수도 있는데 좀 청순하고 좀 단아하고 어, 말도 되게 이쁘게 하는 사람.
엠비티아이로.
저는 아이엔티피인데 I가 좋고요. 아, E, E가 좋나? 그냥 여성분 좋아요.
아, 여자면 다 좋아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농담이고. 그러니까 I랑 E 반반이고 저는 상상하는 걸 좋아해서 N인가요? F가 좋고요. P가 좋은 것 같긴 해요.
첫 만남에 이상형이라고 생각하면 혹시 저희 신호를 줄 수 있을까요?
네. 어, 뭐 주머니에서 초콜릿 같은 거라도 까서 먹을까요?
앞서서 수민한테 저희가 드릴 미션이 하나 있어요.
네.
드릴 미션은 수민이 귀여워 세 번 듣기.
아, 저 어렵지 않아요. <laughs>
떨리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수민 나온 거 맞아요? 아니면 개그우먼이에요? 그것만 말씀하세요. 긴장돼서 그래요, 지금. 정체를 밝혀주세요. 당신은 누굽니까? 몰카예요? 어. 아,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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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네. 아, 예.
반갑, 반갑습니다.
어, 어, 예. 아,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어, 뭐 어떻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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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앉지?
네.
아, 여기 이쪽에, 예, 예, 이쪽에.
아, 어, 네.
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떻게 기분이 어떠신가요?
좀, 좀 긴장되고 그랬던, 어, 어, 어떠세요, 기분이?
네, 저도 긴장돼요. 저도 긴장되고, 네, 지금 설레고, 네.
아, 저는 많이 검색해봤거든요.
아, 저도 공부를 많이 하고 왔어요.
네. 아, 진짜요?
네. 일단 아이엔티피시고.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아이엔티피가 안 좋은 엠비티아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사실 제 친구들, 아이엔티피 친구들이 다 잠수를 탔어요.
<laughs>
<laughs> 그래서 아이엔티피의 마음이 좀 궁금했어요.
아, 진짜요? 아,
어떤 네, 마음으로 사는 걸까? <laughs> 네.
제가 좀 배고파가지고. 어, 초콜릿이 많이 녹았다.
초콜릿이 꼬부러졌는데요.
어, 네. 이거 한번 버려줄 수 있으세요?
어, 아유, 제, 네.
<laughs> 그냥 농담이에요. <laughs> 농담이에요. 제가 버릴게요.
와, 와.
자, 두 분이 손을 마주 잡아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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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할까요?
네, 어, 어떻게 제가 이렇게 할까요?
어, 네.
네. 네.
<laughs> 정말, 진짜 이게, 와, 이거, 아니, 좀, 아, 네.
네, 네, <laughs> 네.
저, 좋아요, 좋아요.
나 조수민은 오늘 어, 조재원을 일일 남자친구로 맞이하여 오늘 꿈 같은 하루를 선물할 것을 맹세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조재원은 그대 조수민을 일일 여자친구로 맞이하여 오늘 꿈같은 하루를 보낼 것을 맹세합니다.
네. 오늘 행복한 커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행복한 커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내가 오빠를 위해서 준비한 게 있는데 오늘 열심히 만들어 왔거든.
어떤 거? 어, 진짜? 직접 만들었어?
응.
어, 그러면 새벽부터 일어나서 한 거야?
맞아. 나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이거 싸고 또 머리도 하고 그러고 오느라.
지- 혹시 이거 만든 증거 있어? 아, 내가 그 미안해. 내가 좀 의심하는 습관이 좀 있어서.
아, 진짜 티다.
<laughs> 아니야.
오, 이거는 아, 이거 샀어.
우와. 아, 이것도 직접 다 했어?
아니, <laughs> 이거는 요새 이런 게 되게 잘 나와가지고 내가 하는 것보다 사는 게 맛있어.
어. 아, 이거는 직접 한 거야?
<laughs> 잠깐만.
너 뭔지 알아? 이거 안에 뭐 들었는지 알아? 내가 먼저 봐도 돼? 아, 우와, 나 김치볶음밥 진짜 좋아하는데.
김치볶음밥 이거.
그러면 이제 도시락 공개했을 때 계속 집요하게 약간 출처를 물어보셨는데 왜 그러셨어요?
그냥 분위기를 좀 풀고 싶어서요. 이게 아무리 촬영이고 아무리 뭐 이미 사귀고 있는 컨셉이라고 하지만 그냥 저만의 어떤 필살기라고 할까? 뭔가 그런 분위기를 좀 풀고 싶었어요.
아, 그거 사실 사온 거긴 한데 <laughs> 그런 거 안 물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러면 얼른 얼른 내가 만든 거, 아, 어떻게 먹냐고?
먹었어. 아예 안 먹었어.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어, 먹는 방법이 있어?
오, 김치볶음밥을 먹는 방법을 모르구나.
어, 그치.
아, 이거 음, 맛있다. 이렇게 먹으면 돼.
근데 보통 <laughs> 여자친구면 <laughs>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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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요.
응. 아니, 아니, 먹는 걸 보여달라며.
오케이, 오케이.
나 빨리 먹여줄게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어, 네, 내가. 응. 어, 근데 되게 퀄리티 있는 데서 포장해 왔다.
아, 포장 아니야. 이거 내가 볶았어, 오빠.
어,
내가 볼주머니가 좀 커가지고 신기한 거 보여줄게.
응.
아, 안 들어가겠는데?
뭐 하는 거야? <laughs> 아, 아 근데 볼이 되게 잘 늘어난다.
아, 맛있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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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진짜 잘 늘어나는데? 이거 어떻게 다 들어가? 이거 토마토 진짜 커. 이거 봐. 어떻게 두 개 나눴어? 입은 작은데?
응.
나 혹시 이에 토마토 꼈어?
나는?
살짝 꼈다 밑에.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
귀여워 보여. 괜찮아. 아 근데
아, 정말. 안 빠져.
그 우리 그러면 아까 그 애칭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어?
재원이. 어, 이거 혹시 전 여자친구가 불렀던 거 아니야?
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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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럼 난 뚜미니.
어, 나 맞아. 어, 좋아.
오케이, 그럼 뚜미니. <laughs> 뚜미니 재원이 이렇게 앞으로 이 화도 삼 화도 다른 게스트한테 계속 뚜미니로?
뚜민이와 재원이. 어. 야.
아, 다 달라지는 거야?
아니, 아니야, 다 달라야지.
아, 그런가?
딴 남자 신경 쓰지 마. <laughs>
내가 영상을 꼭 볼게, 이 화를.
아니야, 보지 마.
아, 하고 알았어.
오늘만 집중하자, 우리. 오늘밖에 없는 거야, 우리.
맞아. <laughs>
<laughs>
재원이, 뚜민이, 애칭이 정해졌는데 마음에 드셨어요?
재원이, 뚜미니 <laughs> 뭐 하다 보니까 또 이게 이상하게 또 입에 붙더라고요.
입이 잘 안 떨어져가지고. <laughs> 오글오글. 나 근데 오빠 일 도와주러 왔는데 뭐 내가 도와줄 거 없어?
어. 진짜 괜찮아? 도와줄 수 있어?
어, 나 할 수 있어.
그러면 좀 도와줄 수 있어? 네, 어.
그래, 가자.
혹시 혹시 일해본 적 있어?
다섯 세트?
아니, 물어보는 거야. 뭐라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일을 해본 적 있어? 없어? 알바도? 헉! 금수저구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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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뚜민아?
어.
삶은 이런 거야. 이게 뭐냐면 쉽지가 않아.
어.
내가, 내가 알려줄게.
음, 어.
다섯 세트씩 어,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되는데,
알았어. 다섯 세트. 이게 한 세트 맞지, 이렇게?
그게 두 세트일까? 장난이야, 장난이야. 그래서 총 다섯 세트씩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음, 알았어.
시작해볼까?
하나, 둘, 셋.
내일 다 하겠다.
<laughs> 어.
이게 막 집어. 막 집어서 대충 이렇게 세.
응.
대충 다섯 세트다 하면은 조금 뭐 한두 개 더 들어가도 괜찮아.
응.
어.
응, 응.
그래서 여기 딱 이렇게 꼽는 거야.
아, 여기 다섯 분씩 앉으시는구나.
그렇지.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그치?
그 조심하고, 왜냐면 그러다가 잔이 깨질 수가 있으니까.
아, 알았어.
어. 롤 알아?
응, 응, 알아.
나 서포터거든.
트롤. 그게, <laughs> 그게 못하는. 아니, 그게 아니라 오빠 그렇다는 게 아니라 내가 아는 용어를 지금 얘기하는 거야.
트롤, 트롤. 아, 트롤이 그게 안 좋은 표현이야, 롤에서.
어. 어. 아, 그래. 아.
그러니까 못하는 애를 트롤이라 그래.
아, 아.
근데 그거를 뭐 일할 때도 사용 가능하지. 뭐 누가 신입으로 왔어?
아, 너 트롤이구나, 이렇게?
근데 근데 그거 대놓고는 안 하지. 뒤에서 막, 어, 쟤 약간 트롤이다. 쟤 약간.
아, 내가 그 뜻을 잘은 몰라.
오늘 트롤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게 되었잖아요.
네, 그거 뜻을 잘 몰랐는데 어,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혹시 수민님 오늘 일할 때 트롤이었나요?
어, 아니요, 아니요. 전혀 트롤 아니었고 너무 예쁘고 너무 프로 쉬었죠.
그러면 잘하는 거를 뭐라 그래?
의상?
뭐라 그랬어?
잘하는 거 얘기하는 것보다 이 일이 지금 빨리 오픈 준비를 해야 되니까. 어. 어? 아, 조금 말 내가 공격적으로 했나?
어, 상처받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근데 어, 저기도 하나 채워주고. 자, 다 채웠지?
아, 아.
그리고 이제 술자국을 옮겨야 되는데,
한번 내가 어떤 무게인지 한번 체감을 해볼래.
어, 렌즈 꼈어?
아니, 어, 내 렌즈 안 껴.
아, 원래 눈이야? <gasps> 너 눈 진짜 축복받았다. 어머니한테 감사 인사드려. 진짜로.
<laughs> 그럼 고마워. <laughs>
생각보단 가벼워. 한번 들어볼래? 자, 이렇게 해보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렇게 데드리프트 자세를 해야겠어. 자, 일 주고.
조심해, 조심해.
우와!
도망간다.
<laughs>
도망간다. <laughs> 그러면 우리 사이좋게 이렇게 들까?
아, 그래, 그래. 잠깐.
어, 아니야. 내가 들게, 내가 들게, 내가 들게. 그러면 이거를 넣을 순 있어?
오, 가뿐히 드네? 오, 멋있네.
너 그거 조련 잘한다. 이번에는 너가 한번 들어볼래? 뭐 했어?
<laughs> 아무것도 안 했네. <laughs> 아, 오빠, 내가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
한국에 모르는 게 필요 없어. 근데 옷, 옷이 어떤 방법?
이렇게 하나씩 옮기는 거.
<laughs> 오케이. 그렇게라도 하면 빨라지겠다.
응, 이거 여기다 이렇게 차례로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어.
와, 식당을 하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니었어.
이 정도면 충분하고, 자, 이제 술은 다 했습니다. 야, 박수.
박수!
다 했어. 그럼 저건 어디다 놔둬야 될 것 같아?
이거 주방, 주방.
어? 어, 그래서 저기다 한번 놔주고 빨리 빨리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그 재료를 손질을 해야 돼. 여기 이런 거 상한 부분을 이렇게 떼버려.
앉아서 해야겠다.
일어서서 해야지, 일하면. 내가 감독이니까. 음.
음, 오빠는 앉아있고.
아니, 왜냐면 난 알려주는.
태연아!
<laughs> 뚜미나. 여기 앉아, 앉아. 이상형이 뭐야?
외모 이상형은 없는 것 같아.
아, 진짜?
어, 그래서 나는 뭔가 내가 막 꽂히고 이런 게 없어.
아, 널 좋아해줘야 되구나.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나를 좋아하는 마음이 예뻐서 그래서 내가 마음이 생기는?
응. 아, 널 좋아해주는 사람이 좋구나, 쉽게 말해서. 널 좋아해.
아, 맞아, 맞아, 맞아.
널 좋아한다고 재원님이 돌직구를 날리셨네요.
오, 네. 아니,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가까이서 좋아한다고 하니까 뭔가 <laughs> 놀래기도 하고 뭔가 기분이 이상했어요. 음, 몽글몽글.
당황했구나. 그냥 나는 원래 표현을 잘해요. 그래서 그걸 듣고 당황했을 때, 어, 좀 모르겠어요. 그, 저 별 다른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많이 땄다, 우리.
결혼은 몇 살 때 하고 싶어?
나 한 서른셋? 서른넷?
아, 딱 내 나이네?
그러네. 어, 맞아.
음, 난 어때 보여? 음.
오빠 근데 성격 좋은 것 같아. 나 오늘.
아니, 우리 이미 만나고 있는 상태야.
아,
남자친구야. 내, 내가 뭐 때, 뭐가 좋아서 만났어?
아, 나는 재원이가 나한테 이렇게 말을 계속 걸어주는 게 너무 좋아. 그러니까 옆에서 말 없이 그러고 가만히 있잖아? 그럼 나 너무 힘들어.
어, 진심이야, 너? 아, 너 헷갈리게 하지 마.
아, 진심이야, 진심이야.
그렇게 하지 마.
아, 진심이야.
저 제일 나쁜 게 이거 지금 핑계로.
그, 근데 나 거짓말 못하는. 어떻게 행동해? 으아, 거미다, 거미, 거미.
어, 뭐 어디? 너 벌레 잘 잡아?
아이고. 아니, 나 못 잡아.
수민아? 나도 못 잡아.
잡아줘.
난 못해.
아이씨.
<laughs> 씨, 씨.
잡을게, 일단. 오!
어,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가요?
버려, 버려.
어디?
벌레가 나왔었는데 이제 수민님이 잡으셨잖아요.
네, 굉장히 찌질하고 분리수거도 안 되는 그런 남자였지만 반대로 수민 씨가 벌레 잡아주고 이렇게 할 때 되게 좋았어요. 그냥 내가 못해주는 걸 하니까.
아까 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잡을 때 저는. <laughs> 근데 가만히 계시길래 아, 그렇구나 하면서 잡았어요. 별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laughs> 머리가 하얘지는? 네.
다음 게 또 있어. 이게 끝난 게 아니야.
아, 그래요?
이거 이렇게 담아서 여기 놔둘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네, 여기 정리하고 있을게.
어, 너 되게 엄청 뽀얗다.
<laughs> 아, 귀엽다를 들어야 되는데 귀엽다는 안 하고 뽀얗다를 하네. <laughs>
이거 버섯을 손질해볼까?
이렇게 떼면 되는 거 아니야? 되는 거 아니야?
오, 맞아, 맞아.
그치, 그치.
이렇게 내 신부로 합격.
어, 결혼 언제 할까?
너 나랑 결혼 생각 있어?
<laughs> 신부로 합격이라며. 너무 그 생각 안 하고 얘기한 거야?
아니. 나 아니, 아니.
<laughs> 그러면 나랑 결혼하면은 어머니가 나 좋아하실까?
응. 응.
어, 왜, 왜, 왜 이렇게.
아, 엄마한테 한 번도 소개시켜준 적이 없어서.
응, 내래. 진짜?
어.
그러면 나 어머니랑 영상통화 한번 해보면 안 돼?
응. <clears throat>
나를 마음에 들어 하실지?
아, 영상통화?
응.
어, 좀, 좀 이따 한번 해, 해, 해볼까?
어, 긴장돼. <laughs> 긴장돼.
아니, 어, 네, 내 이상형이야. <laughs> 어, 어, 어.
아, <laughs> 다 했다.
자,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와, 뚜민이 일 좀 이렇게 좀 도와줬잖아.
응. 아, 아, 이렇게 근데 오빠 아까 옮기고 하는 거 보니까 되게 무겁, 어.
좀, 좀 어땠어? 음. 좀 섹시해 보였나?
<laughs>
그런 거 좋아해? 약간 좀 힘쓰고 이런 거?
나 이상형 드웨인 존슨.
이상형 나 아니야?
아, 어, 어. 음, 이상형 오빠야.
아, 아무튼 우리 직원들 이제 다 올 시간이라 이제 나, 나가야 되고 자리를 좀 비켜줘야 될 것 같아서 오히려 내가 좀, 좀 불편해 하더라고.
응, 응, 응. 응, 응. 아,
오히려
아, 그, 그럼 나가자.
손이 좀 허전하다.
아, <laughs> 가자.